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에서는 아이트랩드의 출시 가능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이트랩드는 실제로 세이카이머의 계정이었습니다. 그는 악질적인 유저였으며 핵쟁이로도 유명한 비매너 유저입니다. 그는 2012년 어떤 큰 사건에 연루되었습니다. 결과적으로 그는 자신의 동료들과 관리자의 권한을 얻었으며 얼마 못 가 밴을 당하며 최악의 유저 중 한 명이 되었습니다. 아이트랩드의 출시 가능성이 높은 이유는 간단합니다. 일단 기본 베이스로 찬스와 스토리가 있고 다수의 사람들이 원하고 있기에 개발자들도 그 관심을 아예 무시할 순 없기 때문입니다. 뭐 최근에 아이트랩의 담당 개발자가 나가는 일이 있었습니다. 애저의 경우를 생각해보면 충분히 부활할 수 있습니다. 물론 나올 수 없는 경우가 더 크겠죠. 애저가 부활한 것처럼 아이트랩도 충분히 부활할 수 있다고 봅니다. 이트랩드의 주무기는 다크히트로 추측됩니다. 그 이유는 아이트랩의 전 로블록스 아바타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. 아이트랩의 아바타는 얼음 왕관과 다크히트라고 불리는 SFOTH의 칼 한 자루를 장착 중입니다. 스킬은 아마 1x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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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 같은 원거리 스킬이 많을 것으로 보입니다. 아무래도 원거리가 아니라고 할지언정 근접에서 사용할 수 있는 베어가르기, 찌르기 등 검을 이용한 다양한 기술을 사용할 것으로 보입니다. 아이트랩은 찬스의 스토리에 상당히 중요한 인물입니다. 아이트랩드는 찬스의 돈을 보고 접근해온 가짜 파트너였습니다. 포세이큰 세계관에 끌려오기 전 그와 도박을 하다가 화가 나 그를 죽였고 그 이후 포세이큰 세계관에 끌려왔다고 합니다.